청도 소싸움 대회 시즌 쓰리 오늘도 활기차게 문을 열겠습니다. 이 춥다 춥다 하니까 더 추운 것 같아요. 이 위원님은 이 추운 겨울 어떻게 보내실 생각이세요?
그렇죠. 사람이 그 심리적으로 뭐 추우면은 사람이 더, 더 저 많이 움직이는 편입니다.
네. 음.
저는요. 근데 사람이 심리적으로 추우면은 굉장히 많이 움츠러들죠.
네.
움츠러드는데 어, 간호 씨는 어떠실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요.
참 이렇게 운동하러 나가면 다시 들어오고 싶고 앉아있으면 눕고 싶고 참 이불 밖은 참 위험한 것 같아서 저는 밖으로 안 나가는 편인데.
그렇죠. 안 됩니다. 이 추운 날에는 예, 움직여야 됩니다.
네.
움직여야 되고 위축이 되면 더 추워지니까 사람이 그렇잖아요.
음.
그 운동도 좀 하고 외출도 좀 하면서 어, 활기찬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싶네요.
음. 음. 어, 알겠습니다.
네.
이 위원님의 조언대로 좀 활기찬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봐야겠는데요.
네.
남수 씨는 어떠신지 궁금해요.
아, 뭐, 저야 뭐, 아시겠지만, 마라톤 대회도 참가를 했었고, 그 뭐, 비공식적이지만은 철인 삼 종 경기도 완주를 했었고, 하기 때문에 이 체력을 지키기 위해서 이번 겨울 아무리 춥더라도 움츠릴 수가 없습니다.
네. 음.
제, 제 자리 좀 심했나요? <laughs> 아무튼, 뭐 두 분도 어, 겨울에 춥다 춥다 하지, 하면서 움츠러들지 마시고, 어, 좀 밖에 나가서 좀 운동도 하시고 하면서 건강을 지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음. 아, 이 두 분과 얘기하면요. 왠지 전 게으른 것 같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좀 힘을 좀 내야겠습니다.
아.
자, 그럼 오늘도 힘차게 소싸움 대결을 갖다가 한번 만나볼까요?
네, 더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 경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소들이 출전을 하나요?
네, 첫 번째 경기가 진단불과 성난황소지요.
네.
진단불은 나이가 오 세, 어, 옥불이고 뿔치기가 주특기입니다. 체중은 육백구십팔 킬로그램 다졌지요. 상대소 성난황소는 구 세, 육백육십육 킬로그램네요.
네.
네, 옥불이고 뿔치기가 주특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가 아, 체리와, 아, 세리와 아, 심통이네요. 심통인데 <laughs> 나이가 두 마리 다 참 어리네요. 삼 세고 삼 세고.
네.
세리는 칠백 킬로그램 턱걸이 했네요. 육백구십사 킬로그램는 심통이지요. 음, 세리는 옥 뿌리고 뿔치기가 주특기고 심통은 노고지리 뿌리고 뿔치기가 주특기입니다.
자, 이 첫 번째 경기 참 재밌을 것 같은데 관전 포인트 살짝 짚어주시죠.
저는 관전 포인트는 성난황소를 자기가 내가 지금도 굉장히 그 소를 갖다가 싸움도 물론 잘하지만은 제 마음속에는 항상 꽃피어 있는 소입니다.
음. 네.
그래서 성난황소와 진단불 경기가 아주 재밌을 겁니다.
어. 어, 네, 성난 황소의 활약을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하이라이트 장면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진단불과 성난 황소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성난황소, 예, 얼마나 성이 났을까요?
저 보세요.
아, 성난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싸우는 거 보니까.
성난황소를 져서 참 젊었을 때 저, 저서 우리 가지로 살아 올라갔는데 주인이 안 팔락했어요.
음. 어, 네.
안 팔락했는데 다음에는 그 누가 어느 누가 서로 사왔더라고.
어. 네.
굉장히 탐이 난 소였습니다. 저 소가. 그렇지만은 막상 가와서 본 게 싸움을 갖다가 굉장히 잘하더라고.
음.
성난황소의 최고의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을까요?
네.
뭐 지구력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
그렇지요.
예.
지구력이 짜리죠.
예.
어, 그대.
짧은 반면에 저렇게 성난 것처럼 저렇게
음, 음.
예.
정말 파이팅 넘치는 파이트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성난황소입니다.
오, 네.
예.
지금 들치기를 한 건가요?
저
예, 지,
네.
십 분 안에는 성난황소한테 많은 소는 전부 다 그 패를 당해지요. 예,
어.
예, 그 진단불 같은
저만큼 화이트하게 합니다.
네.
경우에는 뿔이 노구지리 뿔, 날카로운 노구지리 뿔을 갖고 있, 있지만은 저런 소들은 지구력이 짧다는 소들이 많아요.
음, 음.
하지만 진단불은 저런 뿔을 가진데도 불구하고 지구력이 상당히 깁니다.
그렇지요.
네.
상당히 긴데도 불구하고 그 성난 황소의 초반에 밀어붙이는 뿔거리, 뭐 뿔치기, 링몰이 기술을 견뎌낼 것인지 안 견뎌낼 것인지가 이 경기의 관건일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지금은 성난황소가 왜냐하면은 진단볼한테는 지금 데미지를 많이 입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단볼은 상대소가 공격을 하면 할수록 저 뿔끝이 굉장히 가격을 많이 받지요.
네. 음.
맞습니다. 예.
자.
공격이 단조롭지만 상대방의 데미지를 크게 입히, 입히는 뿔이 저 진단불이고,
그렇지요.
음.
큰 기술을 구사하면서 승, 승패를 결정짓는데 유리한 뿔각이 바로 저 성난 황소의 저런 뿔각이죠.
네.
이기면 한 번 이깁니다.
지금 뭐 지금 성난황소가 뿔이 약간 벌어졌고 진단볼은 약간 오기 때문에 성난황소의 뿔새에 진단볼 뿔이 쑥 들어오죠.
저런 소들은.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을 많이 입습니다.
음.
지금은.
아, 지금 힘에, 힘에서 밀리는가요? 지금
네.
오, 네.
성난 황소가 밀어붙이니까 진단불이 자꾸 밀리죠.
성난황소 한번 보세요.
기세가 꺾인 걸까요?
예.
아니면 힘이 모자란 걸까요?
자, 또
성난황소는 정말 성난황소답니다.
야, 아직도 성이 나 있는 것 같습니다.
경기를, 네.
저 목 한번 보세요. 성난황소 목 한번 보세요.
멋있죠? 오, 뜰매질하고 있는 성난황소입니다.
어, 자, 이렇게.
배통 하나 없지요. 배가 착 올라붙어가지고.
자, 이게 싸우다가도 저렇게 떨어졌다 기싸움을 펼치다가 조교사 두 분의 도움을 인해서 다시 경기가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음. 네. 음.
음.
자, 계속 울장까지 밀고 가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은 옆에서 보면은 제가 저 경기를 갖다가 했는데 굉장히 그 성난황소는 굉장히 그 데미지라 할까요?
음.
많이 상, 상처가 많이 깊습니다.
음.
지금 저 뿔이에요. 진단불 뿔이에요.
네.
야, 진단불 저 뿔 활용을 엄청 잘합니다. 그죠?
예.
예.
어, 네. 자, 지금 진단불이 반격을 시도하는 것 같은데요. 네, 아닌가요?
아, 진단불이, 야, 데미지 당했네요.
네.
예. 빗발이 빨라지면 불리하지요.
이렇게 결국, 네.
진단불. 아이고. 진단불도 만만한 손 아닌데, 그죠?
그렇죠. 굉장히 싸움 잘하는 소입니다.
예.
자, 세리와 심통의 경기 시작됩니다.
저 소는 두 마리 다 진짜 초년생이지요.
아, 어리죠.
음.
초년생인데, 예.
예, 이런 소들의 주특기가 뭐냐?
네.
이 소의 장점이 뭐냐? 단점이 뭐냐? 물어보면 없습니다.
예측할 수 없다, 이건가요?
<laughs> 어렵습니다.
예.
<laughs> 네.
예, 이 소들이 어떤 기량을 펼칠지, 어떻게 기량이 좋아질지, 뭐 어떤 기술을 펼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쵸. 네.
예.
예.
저 심통이라는 소는 그 제 이 호지에 있는 소인데, 저 또 위에 또 형님은 심술입니다.
음. 어, 심술심통.
심술이고 이는 심통이요.
<laughs>
<laughs> 예.
아, 심씨 집안입니까? <laughs>
그 주인 이름이 심, 심모용 씨라고
아, 그러시구나.
아,
심씨입니다.
<laughs>
<laughs> 그 이름이 굉장히 그 우습지요.
음.
예.
근데 이 성난 황소의 경기를 보다가 이 세리와 심통의 경기를 보니까 조금 아기자기하다, 뭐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지. 예. 그 이제 저기 물론 초년, 초년, 어, 어린 소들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공격한 소로 있는 반면에 또 저렇게 아무래도 어린 소들은 조금 그 아기자기한 면이 많지요.
네. 네. 음, 그쵸.
어.
대부분의 이 삼 세에 있는 소들은 경험이 많다 손 치더라도 그 경험이 많은 뭐 오 세, 육 세, 칠 세 싸움소보다는 기량이 조금
음. 네. 음.
그렇지.
심심할 수가 있죠.
예.
예.
네.
예. 아직까지는 장난기가 약간 섞여가 있는 게 없고, 울장 가세 가도 울장이 뭐인가 그것도 모르는, 모르는 그런
그쵸.
저희가 봤을 때 그렇죠.
사실이죠. 예.
하지만 저 두 마리 심통과 세리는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음.
최선을 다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예.
아, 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물어보십시오, 이제 만나면.
<laughs>
<laughs> 쟤들은 지금 열심히 어떻게 자기를 기량을 힘을 발휘해서 기술을 뿔로서 기술을 발휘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예.
하지만 저희가 봤을 때는 비교적 성난황소와 진단불 경기에 비교적 조금 이래 좀 경, 경기력이 떨어진다.
그쵸.
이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뭐 귀엽다.
아, 좀, 예, 귀여운 면도 있습니다.
경기가, 네, 귀엽네요. <laughs> 네.
예. 아주 뿔도 작고 그죠? 예. 저 눈 보십시오.
네.
눈도. 눈도 귀엽지 않습니까? 예.
<laughs>
저런 소들은 지금 힘이 들어갈 때도 상대방 공격이 소가 뒤로 밀리면 굉장히 힘을 줘가지고, 줘가지고 가볍게 그 공격을 취해야 되는데 그런 면이 없지요.
음. 네. 네.
그렇죠.
예.
이런 소들은 이 상태, 이 어린 소들은 체중이 조금 차이 나더라도 그 체중은 크게 뭐 승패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
왜냐하면 정확하게 힘을 쓸 줄 모르니까.
음. 네.
저 뭐 지금 다
그쵸?
예.
갔는데도 지금 검사가 있지요.
네.
나, 나 경험이 소들은 저기에서 끝까지 밀어붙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지만 안 밀어붙이고
음.
예.
서 있는 거 보십시오. 저게 경험이 없다든지 힘을 쓸 줄 모른다는 것이죠.
아, 이렇게
아, 지금 자리가 바뀌어버리죠.
승부가 되나요? 어.
예.
심통이가 또 힘을 내는데요. 혹시 이 두 마리 싸움소가 데뷔전인가요, 이게?
예, 맞습니다. 데뷔전입니다.
예, 대변 맞습니다.
예. 예.
어, 그럼 여기서 이기면 첫 승이네요.
아, 그렇죠. 아, 그렇게 되네요.
<laughs>
예.
<laughs> 참 의미 깊은 그 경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아, 이 생애 그 첫 승. 예.
네, 누가 거머쥐게 될지 참 궁금합니다.
아, 예. 상당히 큰 타이틀이 걸려가 있네요.
<laughs>
그렇지요. 지금 양쪽 두 축주님께서는 간, 가슴이 오마조마하겠지요.
네.
왕,
그렇죠, 네.
<laughs>
왕중왕전 일 위가 중요할까요? 여기에 첫 승이 중요할까요?
뭐든 간에 처음이 제일 중요하지요.
그렇죠, 네.
아, 예, 첫 승.
예.
왕중왕전 일 등만큼의 중요한 첫 승은 누가 할 것인지.
음.
근데 여기서 지금 저는 소들은
심통과 세리.
네.
울장에 채가지고 소가 고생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그 소가 굉장히 슬럼프를 많이 타버리죠.
어,
아, 저 이 보십시오.
아, 저
이렇게.
<laughs>
아무 싸움 모르니까 지금 되는 겁니다.
<laughs> 네, 어.
네, 성난 황소의 거침없는 싸움에서부터 세리와 심통의 귀여운 경기까지 재밌게 보고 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결이었죠. 진단불과 성난 황소의 대결, 정말 스릴이 넘쳤는데 둘 다 보니까요, 훈련지가 달성으로 돼 있습니다.
네.
이 달성의 싸움소들 보통 어느 정도 규모가 돼 있나요?
네. 아, 규모는 그렇게 크게 뭐, 그건 한, 두수는 한 오륙십 두 될랑가 모르겠습니다.
음. 네. 음.
그 두 마리 다 달성소인데, 그 축주분들은 잘 아는 그 형아 동생하는 사이인데, 그 소들이 또 싸움을 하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
네. 음.
그건 이겨야 되니까나.
그렇죠. <laughs>
그런 아쉬움도 있지요, 또 그게.
어, 근데 이 지역별로 좀 싸움소를 훈련시키는 게 조금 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뭐 좀 차별화된 방식이 있을까요?
자, 아무래도 그 지역에 따라 훈련 방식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어, 김해나 창원 같은 경우에는 큰 강이 옆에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타이어 끌기, 강변에서 타이어 끌기라든지 이런 그런 강변을 이용한 훈련을 주로 하고요.
음. 네.
그다음에 청도나 창녕 이런 산악 지형으로 둘러싸인 곳에서는 산악 구보, 어, 타이어도 산 쪽으로 많이 끌고 산에 많이 올라가는 그런 훈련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예.
지금 남수가 정확한 말씀드렸습니다.
음. 어, 그런가요?
네.
그럼 조금 다를 것 같은데요. 그 근육이 발달되는 부위라든지 이런 것도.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
네.
좀 틀리지.
예, 틀리죠.
음.
음.
그, 그 강변에서 훈련한 소들은 지구력이라든지 지속적인 근력을 쓰기에 좀 유리할 것이고, 산악구보하는 위-, 위주의 싸움소들은 순간적인 폭발적인 힘을 쓰기에는 좀 유리할 것이다.
네. 음, 음. 어.
뭐 그 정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싸움소들도 지역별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나중에 또 재밌게 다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우,
<laughs> 자, 아까 화면 보니까요. 이 팽팽하게 기싸움을 하다가 잠깐 쉴 때가 있었습니다.
네.
이 행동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 건가요?
그렇지. 소가 싸움을 하다 보면은 십일 분부터 뭐 삼십 분까지 계속 그 저돌적 공격하는 소들이 거의 없지.
네. 음, 음.
하다 보면은 두 마리가 동시에 딱 떨어져 가지고 땅을 발로가 하는 건 떨매질이라 하는데, 그는 상대의 그 위협을 주는 그런 행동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 떨어졌을 경우에는 어, 주심판이 다시 줄을 걸으라 해가지고 다시 공격을 다시 진행을 시키죠.
어. 음. 음, 잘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경기였죠. 이 세리와 심통의 그 참 귀엽고 아기자기한 경기 재밌게 봤는데 이 세리와 심통 이름은 어떻게 지어진지 알고 계신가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예.
<laughs> 세리와 심통, 아까 뭐 심통에 대해서 뭐 이도훈 심-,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치요, 네.
심통은 심씨 집안에서 뭐 심통이라는 혐의, 그 심, 심무용 씨가
음,
예, 예.
네.
키우고 있다고 해서 심통 이름 지어, 지어지고, 이 세리 같은 경우에는 어릴 적부터 소, 싸움소가 이 머리를 흔들면서 이렇게 이렇게 뿔질, 뿔치기 하는 행동을 자꾸 해서 뭐 사투리로 세려줘라 이런, 이런 식으로,
네. 음. 네. 아.
경상도 말로.
예, 싸움소가 그렇게 해, 해달라는 바람에서 세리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예.
음.
합니다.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참 재밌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이 싸움소 이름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왜 그렇죠? 예. <laughs> 저는 그 소에 걸맞게 이름이 있는 팽이라는 소가 있었어요.
네.
네, 예, 어령에.
팽이요.
소가 싸움을 하면 떨어지면요, 뜨면은 그저 팽이 좀 돌아버리는 거야.
음.
이름을 참 걸맞게 지어놨더라고.
어.
그래서 그 이름 팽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지금 남아요.
음.
어.
기억에 남아요.
남수 씨는 어떤 소가 가장 기억에 남는지 궁금한데요.
아, 저는 저 그 소 이름에 맞는 외형적인 딱 기억에 남는 게 예전에 뿔짱이라는 소가 있었습니다.
음, 음.
예, 뿔짱.
뿔짱이요. 네.
아, 뿔짱.
딱 느껴지지 않습니까?
음.
뿔이 정말 길었습니다.
어, 어.
엄청나게 긴 뿔을 가지고 싸움도 좋아, 경기력도 좋았던 소가 뿔짱이 있었고, 지금, 지금 활동하는 소 중에서는 원펀치. 원펀치.
원펀치.
아, 원펀치 한 방에 상대방을 <laughs> 이렇게 제압할 수 있다고 해서 원펀치.
네. 어, 진짜요.
예.
음.
근데 이런 싸움소들의 이름이 참 신기한 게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 세리도 그렇고 원펀치나 이런 소들 이름을 딱 지어놓고 나중에 그 소가 싸움을 잘한다, 경기력을 잘한다 하면은 아무렇게 이름 지어진 것처럼 보이지만은 경기력이 좋을 때는 그 이름, 이름이 엄청 좋아 보입니다.
음. 네. 어. 그렇죠.
예.
맞아, 맞아. 맞습니다.
이름값을 한다, 뭐 이렇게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해야죠. 네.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처음에는 이름이, 아, 왜 저런 이름 지었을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했다가도 경기력이 좋으면은, 아, 역시 멋있다.
음. 어, 그렇죠.
<laughs> 이름이 어울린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어령에 후다닥이 파다닥이 있었어요.
아, 후다닥.
<laughs> 그것을 가면 후다닥 도망간다고 그러는 게 이름도 딱 하자마자 도망가면 이름 참 잘 지났다.
어.
그거 후다닥 도망간다고.
어, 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작은 이름에서도 에피소드가 참 많은 것 같은데요.
네네.
자, 세리와 심통의 경우 둘 다 기량 검증을 한 지 얼마 안 됐고 이번 경기가 데뷔전이었는데 이 소들의 미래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근데 심통하고 지금 세리하고는 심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 소가 세리는 그 키우는 과정을 내가 확실히 모르는데 심통은 제가 과정을 잘 압니다.
음. 네.
저 소는 앞으로 괜찮을 거예요. 아직까지 그 햇병을 있지만은 장래가 굉장히 그 밝은 소입니다.
음. 네. 음, 음.
저 소가요. 네.
오. 그렇습니다. 이렇게 파릇파릇 자라나는 새싹소들 참 재밌었습니다.
네.
두 소 보니까 또 궁금한 게 한없이 생기는데 보통 한 해 동안 기량 검증을 통과하는 소들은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네.
어, 한 해 동안 정확하게 집계를 할 수가 없습니다만 기량검정이라는 것은 경기장에 출전하는 예비소들이 부족할 때는 언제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보통 일 년에 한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이렇게 개최하게 되는데, 그 기량검정을 할 때마다 그 선발되는 두수는 음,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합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이십오 퍼센트.
예, 보통 많이 참가하게 되면 이백 두 가까이 참가를 하게 되고, 작게 참가할 경우에는 한 백 두 정도 됩니다.
네. 음.
우리나라의 그 소 중에서 선출된 싸움소 중에서 한 이백 두 정도 참가하게 되면은 이십오 퍼센트인 오십 두 정도가 선출되게 됩니다.
네. 음.
오십 두 정도 선출이 되어도 그 기량이 떨어진 소들은 또
네. 음, 음.
퇴출이 되기 때문에.
퇴출이라는 또 그런 규정이 있기 때문에 어, 새로운 물갈이 차원도 되고, 어, 새로운 어린 소들이 기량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예.
아, 네. 이렇게 기량 검증에 대해서 짧게 알아봤는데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싸움 소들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대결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번 두 번째 대결 어떤 소들이 출전하는지 알아보죠.
아, 두 번째 경기가 시오와 떡새라는 소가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시우는 나이가 육 세, 육백칠십칠 킬로그램의 체중을 달았네요.
네.
좀 작습니다. 옥 뿌리고 밀치기가 주특기입니다. 떡새는 육백구십사 킬로그램, 나이는 구 세, 옥 뿌리고 버티기가 주특기입니다.
음.
그 다음 경기가 구병산과 장사 경기죠.
네.
구병산, 구병산 경기가 나이, 나이가 칠 세, 지금 팔백 킬로그램. 비누 뿌리고 밀치기가 주특기입니다. 장사는 나이가 팔 세지요. 팔 세고 칠백구십삼 킬로그램 체중입니다.
음.
옥 뿌리고 뿔치기가 주특기입니다.
네, 첫 번째 경기만큼이나 두 번째 대결도 기대가 되는데요. 자, 하이라이트 장면 함께 보고 오겠습니다. 자, 시우와 떡쇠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시작과 동시에 거침없는 공격을 퍼붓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시우.
네.
예. 시우는 저렇게 하는 게 자기 기술이고, 어, 떡새, 떡새, 이름이 떡새.
음.
예, 좀 왠지 좀 부지런하고 지긋하고, 예, 우직한 그런 느낌이 풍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진짜 그렇게 싸웁니다. 예.
어, 그런가요?
정말 떡새가
<laughs> 예.
음.
한창 자기 전성기 때는 싸움 잘했지요.
음.
잘했는데 지구력이 참 좋은 소입니다. 저 소는요.
이 경기를 보고 있으니까 지, 그, 그 떡새의 그 경기력이 정말 좋았다가도 슬럼프를 살짝 겪고 지금
네. 음.
그렇지. 지금 다시
어.
슬럼키를, 슬럼프를 극복해내는 지금 그런 과정인 것
과정인가요?
자, 지금 딱 그 단계지요.
같습니다. 예, 예.
어, 그렇군요.
네. 네.
그 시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꾸 떡새한테 밀리지 않습니까?
음.
밀리면서도 순간적으로 상대방이 몸을 파고들면서 돌려서 뜨는 기술이 주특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 이 두 마리의 경기에서는 뭐 시우의 기술이 통할지 안 통할지 모르겠으나 지구력이 긴 소가 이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우의 공격력이 그렇게 가격을 입힌다든지 뭐 목밑을 파고드는 기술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지구력이 긴 소가 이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서 지구력이 긴 소가 아까 제가 누구라 말씀드렸죠?
음. 음. 네. 떡새. 네. <laughs>
<laughs> 떡새가 이기지 않을까.
어, 자, 떡새로 점을 치셨는데, 어, 자, 시우의 들치기인가요?
<laughs> 예. 예.
네.
시우는 가만히 있다가도 저렇게 한 번씩 공격하는 게 예, 저 싸움소의 특성입니다.
음. 약간 뜬금없는 공격으로 상대를 좀 당황스럽게 하는 것 같은데요.
아유, 그렇게 말씀할 수도 있네요. 예, 맞습니다.
<laughs>
예.
떡새는 지금 우리 경기를 이렇게 자세히 찾아보면은요, 그렇게 공격을 안 하는 소지요.
네. 네.
어, 가만히 그, 그 저래서 이제 자기 지구력이 굉장히 오래 가는 소입니다.
음. 버티기. 네.
저게 이제 나이 많은 소 그 장점이거든요.
어. 아, 그렇군요.
예.
아, 그 보니까요.
햇소들은, 네.
네. 떡새의 또 주특기가 버티기입니다.
네.
네.
이름, 이름과 주특기가 딱 떨어지죠.
네.
예, 버티기.
그쵸. 네.
예. 아, 저 떡새가, 떡, 저도 떡새가 발굴 과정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제가 저도 봐, 봐왔는데, 어릴 때부터 저런 소들은 그냥 표가 났습니다.
음. 네.
예, 뭐 삼 세 때부터 싸우는 스타일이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음. 자.
아, 지금
자, 뭐
자, 다시 뭐 방어를 하죠.
지금 네.
떡새. 뭐 이 정도쯤이야 이러면서 딱 돌면서,
어,
시우가 지금 다리가
예.
시우가 발이 빨라졌어요.
빠르지요. 다리가 빨라지지요.
네.
경기가 또 저 파고들어 봅니다.
네.
예.
지금 경기가 안 풀리죠. 시우 마음대로.
예, 시우가, 예, 시우가 지금 다리가 빨라집니다.
예, 노련한 떡새를
네.
음.
상대로 떡, 시우의 공격이 통하지 않고 있습니다.
저 때는 우주가 굉장히 원을 갖다 더 심하게 하지요.
네. 음.
경기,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자, 찬스를 잡았다 이거죠.
아이고, 네.
예.
다리가 빨라지면 불리하지요.
아우.
아저씨는 화가, 화가 되게 났는가
아, 아쉬운가 봅니다. 예.
<laughs>
봐요.
<laughs>
<laughs>
자, 구병산과 장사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제십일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네.
자, 구병산이 하양 옥불이죠.
홍소가 구병산, 청소가 장사입니다.
네.
하양 옥불. 예, 저런 뿔 잘 없는데. 예,
저는 뿔 참 드무지요.
자, 거칠게 한번 인사를 나눠봅니다.
비누뿔에서 밑에 끝이가 약간 하양으로 된 하양 그 뿔이
음, 음.
예.
굉장히 좀 몇 마리 없습니다, 지금.
예. 저도 이름을 또 말씀을 드리면은
예.
네.
장사.
들어가는 홍소 구병산 들치기
왜 장사일까요?
힘이 장사니까
공격.
어우, 그렇죠.
그렇겠죠.
정확합니다.
<laughs>
예. 힘이 장사라고 해서 장사인데 아직까지는 그 장사스러운 <laughs> 힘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어. 아, 그런가요?
그만큼 이 경기력이 아직까지는 조금 상승 중이다.
않고 반격을 시도하는 홍소 장사.
음.
예, 상승 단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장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무소 주인께서 저 소를 발굴을 할 때, 매입을 해올 때
자, 청소에서 시작부터 아주 멋진 공격들로
음.
정말 외형만 보고 사왔답니다.
고객들의 탄성을
어, 잘할
제 실,
나오게 만들고
것 같아서 싸움을. 네.
예, 뿔 모양도 좋고 뿔도 크고 체형도
있습니다.
음, 음.
뿔거리 자세, 여섯 밀치기 후 다시 한번 뿔거리.
좋고 힘도 좋고 해서, 예, 저 소를 매입을 했는데 매입할 당시만 해도 저런 이 소가 싸움을 잘 못했답니다. 예, 경기력을 보이지 못했답니다.
어. 네.
하지만 청도에 와서 조금씩 조금씩 기량이 올라오면서 장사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가
밀어오는 청소의 장사.
음.
있습니다.
그렇죠.
야, 뿔그레가 일품이네요.
예, 장사의 주특기 불금입니다.
호흡을 가다듬는
예.
야, 목이 완전히 돌아가죠.
양측 싸움소.
야,
그렇죠. 네.
저 때문에 숨 호흡이, 구병산이
시작부터 정말 거칠게
예.
호흡이
인사를 한번
어.
가빠지죠.
주고받았습니다.
목이 털리니까는.
야, 근데
자, 그럼 어,
그대로
구병산도 만만치 않습니다.
구병산. 네.
만만치
구병산도
구병산.
전국, 예, 우승, 예, 우승 경험이
민속도에 우승한 경험이 있죠. 예.
네.
있기 때문에 절대로 우승하는 게 예사로 우승해가지고
예.
네.
우승되는 게 아니죠.
맞습니다.
예.
일 등을 해본다는
어.
뭔가 그 소의
것은 뭔가
그렇죠.
실력이
뭐 있다는 것이죠.
네.
있기 때문에 등을 하는 거죠.
예.
결코 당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네.
뿔거리를 당하고 있지만은 목밑을 파고들면서 이렇게 대,
네.
가다듬어 봅니다.
대치기를 하는 구병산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지금 저기에서 장사는요, 이기려면은 뿔거리 하는 것도 뭐 우리 쪽으로 지금 돌아야
더, 네.
그렇죠.
됩니다.
아, 보십시오.
어, 어,
예.
예.
네.
저런 게 있기 때문에 구병산이 우승을 할 수도 있고
네.
어.
승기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밀치기 자세.
자, 또 뿔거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저, 자, 오른쪽 불거리가 됐는 것
예.
자.
때문에 저렇게 전속으로 돌아야 되면 자꾸 돌아야
네, 네, 네.
청소 장사.
되지, 우리 씨름을 들면 들배지기 하듯이 들면 돌아야 된다고 말이 있잖아요.
음, 음.
경기장 중앙으로
네.
다시 돌아야 됩니다.
들어옵니다.
그래야 구병산이 자기 그걸 갖다 발휘를 못 하죠.
음.
맞습니다.
자, 구병산이 지금 위기의 순간인데 어떻게 위기를 벗어날 것인지.
예.
자, 밀고 들어가는
아, 그래도 구병산은
그런데 구병산은 저래 갖고서는 저래 해가지고는 구병산이 크게 위축될 소가 아니죠, 저
네. 어.
예, 구병산 지구력도 길지 않습니까?
소가. 네.
네.
예.
본인의 주특기 밀치기를
뿔거리를 당하더라도
자.
제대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 경기가 길어지지 않는다면은 구병산이 이길 것 같습니다.
음.
참, 네.
장사는 예, 뿔거리는 정말 탁월하네요.
뿔거리를 참 잘하는 친구 같은데요.
예, 예.
네네.
청소 장사 슬쩍 밀어봅니다.
소가 뿔거리 자는 소들은 굉장히 그 울장 가셔가서 굉장히 유리하지요.
음. 네, 아, 네.
뿔거리 큰 기술이죠. 좋은 기술이죠.
구병산
아,
구병산이
자, 저도
파고들면서
지금
뗍니다, 뗍니다, 뗍니다,
아이고, 아이고.
옆을 파고들죠.
뗍니다. 자, 구병산이 저는 여기가 있습니다.
국장까지 밀어봅니다.
아,
자, 저리 하기 때문에 등을 하는 소입니다. 구병산이. 네.
어,
한 칸 있죠.
네.
멋있네요.
네.
아, 좋아하십니다.
<laughs> 네, 이 떡쇠의 뚝심 있는 경기 참 재밌게 봤습니다. 이 떡쇠와 시우의 대결 참 팽팽한 기싸움이 대단했는데 나이가 여섯 살, 떡쇠가 아홉 살인데 노련미에서는 조금 떡쇠가 유리하겠죠.
네. 네. 그렇지요.
음.
그, 소 싸움이라 하는 거는 나이가 젊고 나이가 많고 그걸 떠나서 첫째는 소가 근성이지요.
네.
아, 근성이 있어야 소가 싸움을 합니다.
음.
훈련을 시키도 싸움은 아무것도 안 하는 소를 갖다 훈련시키지를 안 합니다. 어느 정도 소가 싸움을 하고 저도 가능성이 보이는 소들은 훈련이 시작됩니다. 네.
음. 그럼 뭐 지구나 근성에서는 떡쇠가 조금 유리했죠.
그렇지요.
네.
어.
그 시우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시우는 장점은 아마 뿔거리겠지요.
어, 뿔거리.
뿔거리가 경기 보는 게 굉장히 그 뿔거리를 잘하는 소입니다.
네.
그래서 저기서 뿔만 조금은 길었다 하면은 일품이죠.
음.
뿔이 길면은 상대방 떡새 기띠에 자기 뿔끝이 꼽히기 때문에 급소를 찌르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죠.
아. 음, 음. 아, 네. 참 재밌게 봤는데 두 소의 올 한 해 성적 어땠는지 궁금한데요.
네.
아, 시우와 떡쇠의 성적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시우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승률을 보였고 떡쇠는 오십 퍼센트 정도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떡쇠는 아까 보셨겠지만은 주특기가 버티기, 지구를 길다 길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음.
떡쇠의 지난, 지난해의 성적을 보면은 승보다는 무승부가 더 많습니다.
네. 오.
좀, 좀, <laughs> 좀, 그 떡쇠 이름에 맞는 그런 그 경기를 보여주곤 했습니다.
어, 또 두 번째 경기였죠. 상대의 공격에도 좀처럼 당황하지 않았던 이 구병산의 경기. 청도의 대표 싸움소라고 할 수 있는데 두 소는 지금까지 활약이 좀 어땠나요?
어, 구병산하고 장사 경기는요.
네.
어, 구병산은 그 이 승 일 패로 나와 있는데 다 두, 두 분은 우리 기량검정에서 승리를 하기 때문에 저 공식적인 그거는 지금 아닙니다.
음. 음, 음. 네.
아니고 장사는 이 승 삼 패가 지금 기록이 돼가 있습니다.
이 승 삼 패요. 네.
네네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장사가 십일월 경기하기 전에 조금 휴식 기간을 가졌다고 알고 있는데 보통 휴식기에는 싸움소들은 어떻게 훈련을 받나요?
네. 그런데 겨울에 그러니까 전국 경기가요. 우리 그 우리 회사에서는 어, 일 년 연중 그 한 주 쉬고 전부 다 경기 돌아가는 토요일 날 전국 대회는 삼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종료를 하지요.
음. 음. 네네. 음.
그런데 겨울에 삼월 십이월 달부터 그해 이월이나 삼월 달까지는 이제 훌, 동계 훈련이 들어가지요.
음.
훈련이 들어가는데 각 그 우주, 축주분마다 훈련 방식도 틀리겠지만은 그 칠십, 팔십 퍼센트는 거의 동일합니다.
네.
산을 탄다 하든지 아까 허남수 우리 해설위원께서 그렇든지 다이를 끈다 하든지 동계 훈련 기간이지요.
음. 네. 음.
쉬는 동안에는 그 소 관리라 하든지 그때는 서로 잘 먹입니다.
네.
잘 먹입니다.
음.
잘 먹여야 되고 훈련 기간이지요. 예.
어, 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잖아도 이제 싸움소들이 왕중왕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참 긴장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올 한 해 주목받는 이 소들의 활약 정말 기대가 되죠.
아무래도 지금 왕중왕전은 이제 팔 강으로 정해졌습니다.
음.
예, 각 체급별로 갑을 병종 팔 강으로 팔 두가 왕중왕전을 팔 두씩 이렇게 왕중왕전을 이 주간 개최되게 되는데, 지금 경기장에 오시게 되면은 적응 훈련 개방을 합니다.
네.
월, 화, 수요일 날 오시게 되면은 사무소 주인분들이 왕중왕 준비를 위해서 엄청나게 많이 오십니다.
어. 네.
지금 오시면서 경기장 적응력이라든지 경기장이 너의, 너의 지역이다, 너의 영역이라는 것을 다 이렇게 더욱더 강조시켜주면서 경기장 적응 훈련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집에서는 그렇게 강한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어. 음.
지금까지 왕중왕전에 팔 강에 들기 위해서 경기력을 높여오면서 많은 경기를 치렀지 않습니까?
네. 음.
이런 상황에서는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운동과 영양식 위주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이렇게 시간이 다가올수록 왕중왕전에 거는 기대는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오늘도 정리하는 의미에서 명장면 꼽아주시죠.
아, 제가 생각하는 명장면은 진단불과 성난황소였죠.
네.
이 경기에서 어, 두 마리 싸움소 경기 도중에 떨어지지 않습니까?
음. 네.
떨어진 상황에서 진단불의 조교사 김형준 조교사와 그 최진호 조교사와 성난황소의 그 김형준 조교사가 떨어진 싸움소를 이렇게 살코로 잡아서 싸움, 그 경기를 잘 이어갈 수 있게끔 이어주는 장면이 최고의 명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어.
그때 조교사들이 싸움소를 잘 못 잡는다든지 컨트롤 잘 못하게 되면은 경기가 질 수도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런 상황에서 노련하게 경기를 잘 이끌어갔다는 그 장면이 오늘의 최고의 명장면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쵸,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위원님은 어떤 장면을 명장면으로 꼽으시나요?
어, 저는 그 첫 번째로 저 허남수 씨 말씀대로 그 진단볼과 성난황소를 꼽았는데 허남수 씨가 이제 말씀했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그 심술, 심통, 세리하고 심통 경기가, 아, 제가 심통 저소가의 훈련이나 훈련이라 하든지 싸움하는 과정을 찾아보면은 어떤 데는 굉장히 잘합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나이 어린 소치고.
어.
그래서 저소는 아까 조금 전에 내가 말씀했다시피 전망이 뭐 전망 없는 소도 있겠습니까?
음, 음.
그죠?
음.
주인은 그 좀 바람이고 그렇지만은 제가 이제 세리는 취업의 과정이라 하든지 그런 데 모르기 때문에 안 봤기 때문에 모르고 심통은 정말 저소는 앞으로 괜찮을 소입니다.
음, 음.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이 노련미와 젊은 패기의 대결, 또 데뷔전의 신선함까지 느껴졌던 대결이었습니다. 자, 오늘 남수 씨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이 청도 소싸움 대회는 언제 봐도 아찔한 명승부가 펼쳐지는데요. 이렇게 대결이, 대결이 흥미로운 것도 있지만 싸움소의 고장 청도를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올 한 해의 청도의 볼거리, 그게 좀 소싸움이지요.
네.
볼거리가 흥, 싸움이 저 흥미진진한 대결이었지요. 우리 좀 다 이제 몇 경기 안 남았지만은 그, 그런 만큼 사람들의 그 관심도 많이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연말이라서 그런지 사실 마음이 심란하기도 하면서 다가오는 새해 어떻게 맞이해야 할지 참 걱정이 돼요.
그렇지요. 다가오는 그 새해는 결심한 것들, 이루고자 하는 것들 잘 설계해 나가기 위해서는 올 한 해도 마무리를 참 잘해야 되겠죠.
네. 음. 어, 네, 맞습니다. 이 끝이 좋아야 시작이 좋듯이 이천십칠 년 남은 달력 한 장 보면서 올 한 해를 뒤돌아보는 여유 가져보는 건 어떤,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아, 정리, 어, 정리도 할 겸 새해를 산뜻하게 맞기 위해서라도 생각도 마음도 모든 걸 전부 다 준비를 해야 되겠지요.
네. 음.
가는 건 아쉬워하지 말고 다가오는 새해를 갖다 맞이하기 위해서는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겠지요.
아, 네. 아, 네, 갑자기 마음이 또 조급해지는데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도 산뜻한 새해를 위해서 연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박진감 넘치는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